안녕하세요. 시월 오일 일요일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그래도 즐겁게 보내는 이 와중에 오늘 할 건 해야죠. 매일 헌법 통치구조 이십오 년 국가직 칠 급 문제에서 보기 힘든 문제예요. 대통령 당선인 지위와 권한. 대통령 당선인은 아직 현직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 업무, 직무 자, 집행자가 아닙니다. 대통령 당선인은 전직 대통령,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현직이죠. 현직이지만 이제 임기를 마치는 걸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직 대통령이 하는 업무를 인수를 받기 위해서 인수위원회를 조직할 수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 인수위원회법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대통령 당선인 지위와 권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기본적으로 대통령 당선인 지위와 권한. 기본적으로 총선거죠. 총선거 임기 말, 임기 말, 임기가 여기서 끝나는데 임기 말 전, 전 칠십 일부터 사십 일 사이 첫 번째 수요일, 이게 선거일. 이 선거일 날 저녁 여섯 시, 자, 보궐선거는 여덟 시까지 했지만, 어, 보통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 선거 마감 시간이 끝나면 이제 선거는 끝났으니까 결과는 정해졌죠. 단지 사후 절차로서 개표만 남는 거죠. 그래서 당선인이 결정되면 아직은 여기 전직의 대통령, 현직이 대통령이 존재하기 때문에 당선인은 대통령 직무를 볼 수 없습니다. 나중에 대통령이 탄핵 사유가 될 때 당선인 지위에서 한 업무는 탄핵 사유에 들어가지 않는 게, 탄핵은 직무 관련한 특정 사무가 중대한 법 위반, 대통령의 경우는 민주적 정당성을 위반할 정도의 중대한 법 위반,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대통령은 대통령 직무를 집행할 수 없습니다. 다만 대통령이 나중에 임기가 시작되면 다음 날 영 시부터, 다른 데는 다음 날부터라고 됐는데 대통령만큼은 일 분 일 초에 공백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영 시부터라고 명시돼 있어요. 그럼 요 당선인의 지위에서는 다음 날 영 시 되기 전까지 당선인의 지위를 갖는 거고요. 당선인은 저 현직 대통령, 그러니까 앞으로 임기 끝나는 대통령의 인수위원회를 둬서 인수를 받아요. 근데 인수위원회는 이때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삼십 일 범위 내에 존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부터 임기가 시작되면 인수위원회는 사라진다 그러면 안 돼요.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삼십 일 범위 내에서.
또 인수위원회에서 그러면 대통령이 뭘 하냐면 인수위원회에서 제 업무를 받으면서 당선인이 국무총리 후보자가 될 뿐, 당연히 또 국무총리 후보자가 될 분이 국무위원 제청도 하거든요. 그래서 국무위원 후보자들, 이분들 인사청문도 하셔요. 인사청문 절차도 미리 거칩니다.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인수위원회뿐만 아니라 이런 과정을 인수, 자, 당선인 지위에서 합니다. 이 당선인이 만약에 임기 개시 전에 사망사퇴하시면 재선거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음에 당선인은 그러니까 사망사퇴만 있지 탄핵은 없어요. 어, 직무 관련한 특정 사무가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인수위원회는 위원장, 부위원장 포함해서 포함해서 이십사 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명예직이에요. 보수직이 아니라 명예직으로 돼 있어요. 물론 이 중에 이분들 중에 대부분 보면 각부 장관도 나오시고 막 그래요. 이분들 명예직이니까 보수를 받지는 않거든요. 뭐 짧게 일한다 해서 또 뭐 무상으로 일하는 건 아닌데 이분들은 명예직으로 돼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인수 절차를 거쳐서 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게 바로 보궐선거예요. 보궐선거는 총선거와 달리 보궐사유가 생기고 나서 육십 일 내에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수요일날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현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궐선거 수요일날 해갖고 마감시간 되면, 그래서 당선인이 확정되면, 그래서 당선인이 확정되면 바로 현직이 되는 거예요. 곧바로 현직이 됩니다. 그게 뭐가 없다? 인수위 절차가 없는 거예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죠. 왜? 현직이 없으니까요. 이게 존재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번 대통령이 바로 이렇게 당선됐기 때문에 인수위 절차가 없어서 대통령 바로 하고 나서 인수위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업무 수행을 자 계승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업무 수행을 넘겨받아야 되니까 거의 삼십 일 동안 정신없이 흘러갔던 거죠. 요런 게 바로 그러면 그때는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 업무를 본 게 아니죠. 그냥 현상 유지하면서 전직 대통령이 하던 일을 업무를 연다받고 거기서 이제 자신의 자 대통령직을 수행하기 위한 베이스가 되는 것들을 갖춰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진정하게 대통령 평가는 솔직히 말해서 어, 보궐선거로 인했을 때는 아마 거의 육 개월 동안은 진정한 대통령 평가가 있을 수는 없어요. 그 이후에 이제 하나둘씩 나타나는 현상이죠. 아직 유월 삼일 날 대통령 보궐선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칠월 삼일, 팔월 삼일, 구월 삼일, 시월 삼일 진짜 사 개월밖에 안 지났어요. 정말 대통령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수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자, 그걸 전제로 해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통령 선거 결과 대통령 당선인이 확정된 후 대통령 취임 시까지 대통령 당선인 지위에 관한 헌법과 법률의 규정이 없다가 아니라 인수위법이 있어요. 대통령 당선인 인수위법이 있어요. 규정이 없다가 아니라 뭐 너무 너무 너무.
자, 두 번째, 대통령 당선인은 대통령 임기 시작 전 국회 인사청문 절차를 거치게 하기 위해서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후보자를 지명할 수 있고, 국무위원 후보자에 대해서는 당연히 국무총리 후보자의 추천, 제청 있어야 된다. 맞죠? 세 번째, 대통령 당선인 요청에 따라 국무총리, 국무위원 후보자에 대한 검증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업무를 담당해서 검증 절차를 거쳐서 그분을 후보자로 만들어야겠죠. 지명해야겠죠. 자, 네 번째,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위원장 한 명, 부위원장 한 명, 모두 이십사 명. <clears throat> 아, 그 포함이 아니네요. 죄송해요. 포함이 아니라 이십사 명. 그래서 한 명, 한 명, 이십사 명 이내 위원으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적은 거, 그거 좀 정정할게요. 포함이 아니라, 참, 여기, 여기, 여기. 포함, 포함, 포함 아니라. 그래서 요번, 요번 및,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스물네 명의 명예직으로 되어 있는 위원으로 구성하고 대통령 당선인이 임명한다. 맞습니다. 제가 그건 착각했어요. 이렇게 해서 바로 잡을게요. 위원장, 부위원장 및 이십사 명 이내 위원으로 구성됐다. 다섯, 이십육 명 되겠죠. 이렇게 갖고 인수위원회 명예직이라는 거, 모두 다 보수직이 아니라는 거. 자, 그러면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은 정말 중추가절 만월이 차지하는 여러분의 한가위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소원 비세요. 자, 그러면 내일부터는 또 다시 헌법의 총론 기본권편으로 다가오겠습니다.